일러스트레이터 활용 단축키 일곱 개를 공유하겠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건데 제가 이거는 뭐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알고 있으면 편합니다. 작업할 때. 첫 번째는 변형 반복. 어떨 때 쓰는지를 제가 시연을 하겠습니다. 이런 동그란 오브젝트가 있을 때 Alt 키를 누르면 오브젝트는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되는데, 거기다 이제 Shift를 누르면 일정 간격으로 이렇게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복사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알고 있으면 유용하겠죠. 두 번째, 클리핑 마스크. 이런 원형이 있고 별 모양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별, 별 구분이 되도록 파란색으로 해놓고 이 별 모양으로, 이 별 모양 아웃라인 모양으로 이 동그라미가 들어가게끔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별이 위쪽으로 위치를 하게 한 다음에 오브젝트 두 개를 전체를 잡아서 컨트롤 숫자 칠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 원이 별표 모양으로 들어가게 되고, 어, 부분 선택 툴, 흰색 화살표로 된 부분 선택 툴로 만져서 이렇게 움직, 움직여 보면 별표 안에서 이렇게 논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원이 나가지 않고. 세 번째, 컴파운드 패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영상을 따로 하나 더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이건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있다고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 오브젝트를 어, 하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의 디엔에이로. 컨트롤 숫자 팔을 만들면 어느 색깔 하나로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그룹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냥 A, B, C가 아니고 그냥 한 몸 A가 되는 겁니다. A. 이건 지금 하나입니다. 하나. 이걸 다시 해제하려면 컨트롤 Alt Shift 팔. 이건 또 어떤 상황에서 응용하는지는 어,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컨트롤 팔입니다. 단축키는. 그리고 네 번째는 눈금자 표시입니다. 위쪽하고 왼쪽 좌측에 컨트롤 알파벳 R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눈금자가 나타났다 사라졌다를 하죠. 이 눈금자는 이제 여기서 뭐 추가 설명을 하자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대고 누르시면 단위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세로 단위, 가로 단위 마찬가지로. 다섯 번째는 안내선을 표시하거나 숨기는 것, 가이드라인을.
눈금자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어오면은 가이드라인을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 가이드라인은 인쇄할 때 나타나지 않고 우리 눈에, 우리 작업자한테만 보이는 겁니다. 이걸 숨기려면 컨트롤 플러스 세미콜론을 누르시게 되면 이 가이드라인이 나타났다 없어졌다를 합니다. 여섯 번째, 이 가이드라인을 잠궈 보겠습니다. 이건 어떨 때 사용하냐면 오브젝트가 동그란 게 이렇게 있다. 근데 이걸 여러 개 오브젝트가 있다고 쳤을 때 이거 한꺼번에 선택하려면 이렇게 우리가 드래그를 해서 잡겠죠. 근데 안 잠겨, 안내선이 잠겨 있지 않으면 이렇게 이동이 같이 돼 버립니다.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컨트롤 Alt 세미콜론을 누르시게 되면 이 안내선 가이드라인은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해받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그렇게 빈도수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가끔 저는 사용하기 때문에 알려드려 봅니다. 이렇게 오브젝트가 있는데 필요 없는 가이드라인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이 오브젝트를 가이드라인으로 바꿔줍니다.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고, 자, 컨트롤 숫자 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원형도 가이드라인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도, 자, 직선을 이렇게 그어놨다, 오브젝트로. 그런데 이것도 선택해서 컨트롤 오를 누르면 이렇게 가이드라인으로 바뀌는 겁니다. 선택해서 컨트롤 Alt 숫자 오를 누르면 다시 오브젝트로 돌아옵니다. 활용 단축키 일곱 개를 공유해 봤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